네, 안녕하세요. 대마선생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실험용이라 그냥 뭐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중에 제가 실시간 매매를 이제 할까 좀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싶어서 일단은 뭐 중간중간에 시장 상황이랑 그다음에 돈이 지금 어디로 쏠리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랑 뭐 일단은 <clears throat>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 얘기하면서 하고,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 하는 거는 이렇게 수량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게끔 하면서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오늘은 테스트 방송이에요. 이게 이제 좀 해보고 녹화에 무리가 없고 하면은 좀 해볼까 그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 시장 지수는 지금 굉장히 안 좋게 가다가 그래도 좀 반등을 좀 하고 있는 중이고, 대체적으로 지금 수급이 몰리는 섹터는 코로나 관련주들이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조금 코로나 관련주 중에서 소외받았던 재택근무나 이쪽에 원격 의료 관련주들이 오늘은 좀 수급이 좀 강하게 돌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그 외에는 일단은 지금 현재로는 보이지가 않아요. 식품 관련주들이 오늘 수급 조금 들어왔는데 CJ씨푸드가 근래에 좀 잡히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잠깐 소액 매매를 잠깐 했고요. 매도하고 지금 보고 있는데, CJ씨푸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돌파가 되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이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시장 상황 보면서 계속 얘기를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감기가 다 나은 게 아니라서. 오텍이 또 올라오네요. 음압병상 관련주들이 GH신소재를 대장으로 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요. 동방 물류 쪽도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씨푸드가 계속 흐름이 안 죽고 가고 있는 중이라 재돌파가 나오면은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눌림자리, 지금 자리는 눌림이라서 해볼만 한데, 일단은 저는 <clears throat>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점 매수 찬스는 놓쳤기 때문에 일단 기다려 보고, 이게 보면은 매수 자리에서 다시 지지를 받으면 가락률이 높아요. 일단은 지금 수급이 붙고 있는 중이니까 씨푸드는 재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3호가 분할 매수를 했고요. 자, 이제 올라가라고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 현재 씨푸드 수급이 계속 붙고 있는 상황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흐름 양호하고요. 벽산이라는 종목이 수급이 붙고 있는데, 이 종목은 최근에 그 홍정욱 관련주로 어제 급등할 때 수급이 좀 들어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보고 있고, 씨푸드 이 구간 와리와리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손절은 4,440원 이탈로 잡으면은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구간에서 그러면은 제가 한호가 더 매수를 해볼게요.
네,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했고, 자, 이제 지켜볼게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익 전환됐고, 오, 뻗어나가네요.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직전 고점을 방금 전에 이제 다시 왔기 때문에 스케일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직전 고점 자리에서 이렇게 매도를 해주고 남은 물량은 이제 돌파를 보든지 뭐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은 일단은 단타로는 일단 수익은 크게 뭐 그러니까 손실을 안 보는 매매는 가능하고요. 확신이 없을 때는 이렇게 고점 저항 자리에서 따박따박 팔아주는 것도 괜찮고, 일단은 수익을 낸 다음에 이제 그 뭐 본절 컷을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어쨌든 자, 비중은 줄여놨으니까 남은 물량은 이제 돌파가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만약에 돌파가 되지 않고 본절로 내려오면 본절 컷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 이탈을 하면 바로 남은 물량은 본절 컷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네, 본절 컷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일단 CJ씨푸드 대응했고요. 요 다음에 나오는 종목들 또 나오면 매매를 하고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CJ씨푸드는 이 중에서 이탈을 안 하면 다시 갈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슈팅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흐름을 보고 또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니슨이 계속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신고가 돌파 자리가 멀지 않았는데 지금 따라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일단은 좀 지켜보도록 하고, 씨푸드는 이전 자리 안 깨고 다시 올라오네요. 네. 자, 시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